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5월 12일 5월의 2주차 부산 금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막강정보의 신기자와 고배당 새벽주계 강백호가 함께 풀어보는 그냥 왔다 왔어 방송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주는 지난주도 금요경마 그렇게 높은 배당은 안 나왔는데 오히려 일요경마에서 좀 나와줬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번 주 5월의 2주차 경마주간, 이번 주에는 서울에서 펼쳐지는 코리안 더비 대상 경주로 인해서 좀 베테랑 기수들이 서울에 올라왔죠.
네.
7명 기수가 올라왔는데 뭐 전체적으로 출전 두수는 좀 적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하지만 인기권 마필들을 잘 옥석을 가려낸다라면 이길 수 있는 부산 금요경마가 되겠고요. 자, 이번 주도 신 기자께서 많은 준비를 하셨죠?
네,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5월달 가정의 달, 돈이 많이 들어가는 달입니다. 5월달. 이번 주 신 기자와 강백호가 준비를 많이 한 만큼 저희 방송을 참고하셨다가 금요경마 대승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신 기자가 준비한 금요경마 현장 승부처는 4경주와 5경주, 4경주, 5경주. 자, 강백호는 후반부 7경주, 8경주 이렇게 두 개 경주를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하는 만큼 현장 승부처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5월 12일 부산 금요경마 저희가 준비한 내용을 가지고 1경주부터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부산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가 되겠고요. 초반에 발빠른 마필들이 다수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입니다. 현장에서 7번 전사의 후예, 안쪽에 3번 퀸 미디어, 5번 금빛공주, 뭐 데뷔전을 나서는 6번 러닝걸까지 인기를 나눠 가지는 경주인데요. 자, 현장에서 많은 인기를 모을 마필은 바로 7번 전사의 후예죠.
네, 그렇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뭐 부담 중량은 4kg가 올라와 있는데요. 뭐 직전에 데뷔전을 치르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이 편성 자체가 너무 좀 약한 편성입니다. 직전에 아쉬움을 충분히 달랠 만한 그런 경주가 되겠고요. 뭐 라이스마방에서도 이번 경주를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요. 뭐 기대치가 굉장히 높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직전 경주 제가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렸는데요. 최은경 기수가 초반 스타트를 잘 받아 나왔습니다. 그런데 3, 4코너 구간에서 외측으로 삐지면서 직선주로에서 다시 한번 고삐를 틀어잡고 강력하게 치고 올라왔는데 뭐 끝걸음 여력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만도 데뷔전의 첫 입상. 자, 직전 경주는 현장에서 체중이 22kg가 좀 빠져나왔는데요. 요번엔 최상현 기수 부담 중량 4kg. 직전에 은경이가 끌고 들어왔으니까 상현이가 끌고 들어와야죠.
네, 그래야 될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최은경 기수가 두 마리를 조교를 해놓고 7번 전사의 후예를 상현이한테 주고 지는 9번에 가서 앉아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글쎄요, 예약이 이제 돼 있다거나 사정에 의해서 최영 예수가 이제 나가 있는데요. 사실 수액의 접전 구도에서 펼쳤던 9번마 스타골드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놓쳐서 안 된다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인기마 하나 3번 퀸미디어 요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뒷심 좀 부분이 좀 부족한데요. 캐세라세라 워낙 이제 강한 상대 만나서 좀 아쉬움을 펼쳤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현장에서 인기마라 하면은 좀 그렇게 좀 큰 점수를 주기보다는 한번 다른 배당 있는 쪽으로 한번 공략해 보시는 게 어떤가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3번 퀸미디어는 게이트는 좋습니다만 또 직전에 깝대기를 베꼈습니다.
네.
거의 뭐 개패듯이 잡고 요번에 부담 중량도 2kg가 늘었는데 너무 저배당이라면 좀 불안 요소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 오히려 순발력이 좋은 5번 금빛공주.
개패듯이 잡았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직전에 송경훈이가 제대로 말머리를 못하자 요번에 시대로 바꿨고 뭐 병화훈련까지 하고 나오는데 일단 3번 퀸미디어는 선행을 못 갑니다. 왜냐?
그렇습니다. 네.
7번 전사의 후예와 5번 금빛공주가 있기 때문에 쉽사리는 못 간다라는 거죠.
네.
자, 그렇다면 인기마로서는 상당히 좀 불안 요소가 있고, 5번 금빛공주도 뭐 데뷔 이후 아직까지는 입상을 하지를 못하고 있는데 이것도 뭐 뒤가 좀 짧습니다. 사실은 일단 조성경마 일단 앞장은 까는 놈이 뭐 장땡인데 5번 금빛공주.
그렇습니다. 네.
자, 9번 스타골드.
네.
전사의 후예를 타봤기 때문에 은경이가 지금 9번 스타골드 이거 직전에 제가 한번 현장에서 강력하게 노렸는데 사토시 기수 아주 말 기분 나쁘게 타더라고요.
네.
외곽에서 발빠른 마필들이 11번 대유 아이콘도 발이 빠르지만 자, 외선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9번 스타골드도 가능성이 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데뷔전을 나서는 6번 게이트에 있는 러닝걸 요건 어떨까요?
가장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실은 그 데뷔전을 치르는 요 마필은요, 아직까지는 전력의 평가를 정확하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실전적으로 조인건 기수가 굉장히 공을 들여놨습니다. 이번 경주를 통해서 절대 무시하지 못한 편성 자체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데뷔전에 러닝걸은 기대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 6번 러닝걸 같은 경우는 주행조구 검사 때 직선주로 해서 선후미 전개 속에, 자, 이번에도 모래를 맞을 수밖에 없는 전개 속에 직선주로 채찍을 댈 때마다 이 꼬랑지를 뺑글뺑글 이렇게 돌립니다. 아직은 중심이 좀 덜 잡히는 마필이다. 아직 어느 신예 마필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마필이 뛸 때 이 뒷꼬랑지를 뒤로 빳빳하게 세우고 뜁니다. 그런 마필들이 중심을 아주 상당히 잘 잡는 마필 중에 하나인데 6번 러닝걸 요것도 뭐 가능성이 있겠고, 일단 신 기자는 7번 놓고 때려야죠.
예, 7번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뭐 때릴 겁니까?
5번 금빛공주, 6번 러닝걸, 아까 말씀하셨던 9번마 스타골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백호는 7번, 5번이 일단 원장 막권이 되겠고요. 자, 외곽에 있는 9번 스타골드. 자, 게이트는 상당히 좀 외곽으로 밀려 있습니다만도 11번 대유 아이콘도 뭐 여기에서는 아낄 이유는 없지 않겠느냐. 어차피 앞선 전개를 빠르게 치고 나온다면 11번 대유 아이콘까지도 한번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자, 저배당구도 좀 조심하셔야 된다. 자, 7번을 놓고 후차권 쌓기 싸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부산 이경주 1200m가 되겠습니다. 인기마 접전 경주가 되겠고요. 자, 우선적으로 안쪽에 있는 1번 오픈 더 스카이. 자, 거기에 4번 슈퍼 스틸, 외곽에 있는 7번 비바 빅토리. 자, 공교롭게 세 마리 마필이 모두 불량주로에서 뛰었던 걸음인데, 자, 우선적으로 신 기자께서는 어떤 마필이 유력하나요?
네. 저는 뭐 휴양 후에 26주 만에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오픈 더 스카이의 발걸음이라면은 이번 편성 자체는 뭐 충분히 가능한 전력이 아니겠나. 7마리입니다. 7마리 편성 중에서 뭐 이런 경주 놓치면은 마방에서 정말 아쉽다 이렇게 할 정도로 준비를 좀 잘했고요. 뭐 엄청난 주폭이 있고요. 원래 이제 휴양 가기 전에서부터 상당히 그 능력 있는 마필로 평가되었던 그런 마필입니다.
자, 과연 공백기를 얼만큼 극복을 할 것이냐. 현장에서 대가리 빳빳하게 세우고 내가 대가리입니다 하고 팔리는데, 일단 조성경마는 결승선을 통과해야 그놈이 대가리고, 이게 예전에는 작년에 좀 안으로 기대는 악벽기가 있었는데 거세를 단행하고 나왔습니다. 작년 11월 달에 거세를 하고 공백이 있는데, 뭐 제란이라는 마필과 병화훈련식 걸음은 좋고, 4번 슈퍼스틸 요거 직전 데뷔전에서 빠르게 선두권에 나섰는데 끝걸음이 좀 무뎌졌고, 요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뭐 막판 뒷심도 약간 무딘 부분도 있습니다만 뭐 17% 그 포화주로 해서 그 경주력입니다. 그리고 삼정어게인의 한 5마신차, 한 6마신차 정도라면 능력적인 부분은 그렇게 크게 평가를 해서는 좀 그렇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의외로 전 7번마 비바 빅토리의 선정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저도 뭐 7번 비바 빅토리를 강력하게 노리는 마필인데요. 직전 경주 제가 현장에서 대가리를 놓고 때렸습니다. 자, 그때 당시 출발과 함께 살짝 무릎을 꿇고 약간 발주가 매끄럽지를 못한 가운데 선행을 나섰습니다만도, 또 직선주로에서 결승선 다 와서 50m 지점에서 저는 왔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말이 좀 주춤 놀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유를 살펴본 즉선 결승선 직선주로 50m 지점에 약간 물이 있었습니다. 그때 물구덩이처럼 그때 포화주로를 해서, 자, 그걸 보고 좀 놀래지 않았느냐.
네.
그러지만 않았다라면 왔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요번에 또 송경훈이가 뭐 부산에서 뭐 유능한 기수들이 다 올라왔기 때문에 뭐 송경훈이가 아낄 이유는 없고, 외곽에서 초반 스타트도 나와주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7번 비바 빅토리를 놓고 때릴 예정이 되겠습니다.
네.
자, 나머지 마필들은 뭐 일단 영향가 없으니까 다 잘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7번 놓고 1번, 4번 두 방 막권.
네, 좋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7 놓고 1번, 4번 두 방 막권 저희 방송에서 추천드리면서 3경주로 넘어갑니다.
1번, 4번. 네.
자, 3경주 1200m가 되겠고요. 3세 이하 2경주, 3경주가 분할이 돼가지고 8마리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너무 뭐 편성이 허접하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네. 자, 우선 좀 대가리는 있죠?
네, 있습니다. 외곽 그렇습니다.
8번 비바
BK 보스. 네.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직전에는 뭐 프라임 상당히 강한 상대 만나가지고 뭐 워낙 이제 좋은 모습을 펼쳤는데요. 이번 편성이 너무 부진합니다. 어떻게 보면 뭐 똥말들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 마필들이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면은 정말 뭐 너무 좀 손실 부분이 많을 거고, 또 이 마필은 하루가 다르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방에서도 자신감 있게 이번 경주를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한 만큼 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BK 보스는 덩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500 거의 40kg대의 포입형 마필인데요. 자, 데뷔전에서 빠른 선입 전개 속에서 직선주로 끝걸음. 데뷔전 치고는 잘 뛰었습니다. 이번에도 문중원 기수. 자, 운전수는 좀 별로 그렇게 좀 덜덜한데 마필의 능력이 그냥 업고도 와야 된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자, 감량 기수인 최은경 기수가 기승한 1번 마하카이저린. 요게 일단 게이트가 좋기 때문에 뭐 최은경 기수 눈썹이 휘날리도록 선행을 한번 뽑아볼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글쎄요, 뭐 점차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뭐 막판 마무리 부분에서는 그렇게 좀 썩 내키지 않는, 그렇게 뭐 믿음이 좀 덜 가는 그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래도 뭐 일단 편성 자체가 뭐 워낙 허접하니까 일단 앞장을 가면은 1번 마카이저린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고, 아, 삼성 블레이드 이거 7천만 원짜리 오피서 자마인데 체격은 좋은데 아직까지는 뭐 특징 있는 걸음을 좀 보여주지 못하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직전에 많은 인기를 모았죠. 근데 말을 어떻게 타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탔습니까?
맨 뒤에서 꽁다리에서 날라왔습니다. 자, 요번에는 조금 더 빠르게 붙어 나오겠죠? 아, 상현이보단 그래도 인권이가 낫겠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난주 인권이 말 타는 거 보셨죠?
네, 좀 실망스럽게 탔습니까?
어떻게 타대요? 개떡같이 타지.
<laughs> 저는
못 들어오면 개떡같이 타는 겁니다. 그 인기마 가지고도 1경주 때부터 우리가 지난주 일요경마 1경주 때 그거 그 31배짜리.
파티 컨셉, 파티 컨셉.
신 의원님은 그 9번 얘기하고 나는 11번 얘기하고 복병마 얘기하고 31배.
그렇습니다.
그것도 못 맞춰 우라질. 둘이서. 대가리 잡아놓고.
그렇죠.
자, 또 옆으로 샜는데 4번 삼성 블레이드는 요번에는 좀 발주만 매끄럽게 나와준다라면 직선 끝걸음이 좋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고, 아, 그 틈새를 노려볼 마필들은 뭐 실전 경험 마필들은 뭐 3번, 5번, 6번, 7번 뭐 이런 거보다는 아, 저는 오히려 데뷔전을 나서는 그 민장기 마방의 2번 스카이로켓이라는 마필. 아, 유현명 기수가 주행조구 검사를 받았는데 포입형 마필인데요. 자, 요 이영호 기수가 상위권 마필과 병합 훈련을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의외로 신예 마치고는 걸음도 좀 괜찮고 안쪽 게이트에 2점. 아, 최선을 다한다면 순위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8번은 왔잖아요.
네, 저도 그렇습니다. 8번 놓고 하겠습니다.
8번 놓고
2번, 4번입니다. 저도.
2번 4번?
네.
1번 4번이 아니고 아, 저는 8번 놓고 1번, 2번, 4번 중에서 골라갈 겁니다.
예, 2번, 4번.
왜냐? 4번 삼성 블레이더 옛말에 있죠. 개벌은 남 못 준다고. 또 못 올라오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냥 앞에서 끝나는 거죠. 그래서 4번, 1번도 꼭 추천을 드리고, 자, 강백호는 8번을 놓고 1번, 2번, 4번, 신 기자는 8번을 놓고 2번, 4번 마편 두 마리 추천드립니다.
4번으로.
4경주로 나옵니다.
자, 금요경마 첫 번째 신기자의 특급 승부처랍니다. 1300m 국산 6등급 경주가 되겠고요. 자, 인기마 접전 경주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뭐 4번마 준모닝이란 마필이 있습니다. 직전에 이제 그 슈퍼스틸 그 설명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번 경주에 또 강력하게 또 팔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포화주로에서의 기록이 1분 16초대입니다. 그렇게 썩 충막감으로서 불안한 감은 있는데 현장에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마필을 넘어서기만 한다면 중배당 이상 고배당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신 기자가 중배당 이상 뭐 정확하게 찝어내면서 좀 적중을 하고 있는데 뭐 지난주 상당히 좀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좀 집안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현장에 없는 바람에 조금 그 예상에 있어서 좀 약간의 그 고객님들한테 좀 죄송한 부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뭐 철저하게 준비를 했고 또 현장 상태 보다 더 정확하게 찍어내고 이번 경주를 위해서 신 기자가 철저하게 준비를 해놓은 마필이 있습니다. 자, 이 마필 들어오면은 정말 큰 배당까지 연결할 수 있는 4번이 무너진다면 더 큰 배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4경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철저하게 노린 마필 신 기자가 현장에서 보다 더 임팩트 있게 강력하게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경주 1300m 인기마 접전 많이 준비했답니다. 많이 준비만 하면 뭐해? 맞춰야지.
맞춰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현장에서 한번 적중을 만들어내 주시길 바라면서 5경주로 넘어갑니다.
예.
자, 5경주 두 번째 신기자가 4경주, 5경주 연타석으로 붙어보는 1600m 국산 6등급. 국산 6등급 마필들이 1600m를 뛰기에는 상당히 좀 버거운 거리죠.
그렇습니다. 네.
1400도 아니고 1600인데 자, 현장에서 고만고만하게 지금 인기를 나눠 가지는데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11마리가 마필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충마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경주는 철저하게 마방에서 걸음을 아껴놓은 마필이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 마필 이번 경주를 통해서 마방의 승부를 확인을 했고요. 뭐 철저하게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숨은 복병권이다. 뭐 현장에서 이번 경주를 통해서 완전하게 뒤집을 수 있는 메인 승부처, 정말 승부처다운 승부처이기 때문에 뭐 다른 경주는 몰라도요. 이 5경주 한번 과감한 승부를 던지면서 한번 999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경주 신기자 눈에 딱 걸려있는 마필, 이 마필이 일만 내주면 뭐 끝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자신 있게 공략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신기자의 4경주, 5경주 두 개 연타석 현장 승부처 한번 꼭 멋진 적중으로 경마 팬들과 기쁨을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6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6경주 1000m 경주 안쪽에 1번 블랙텐, 2번 캐세라세라, 외곽에 있는 8번 적도의 화신, 더 나가서는 6번 피스베리까지도 인기를 나눠 가지는 경주인데요. 자, 두 마리 마필이 모두 공교롭게 승급전에 나서는 마필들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1번 블랙텐, 2번 캐세라세라.
네.
캐세라세라 뜻을 제가 지난번에 방송에 나왔을 때 말씀을 드렸죠?
네. 네.
뭐죠?
뭡니까? 캐슬레스가.
아, 정말 될 대로 되라.
아.
캐세라세라가 될 대로 되라라는 뜻이라고
발음도 비슷하네요, 진짜. 캐세라세라 될 대로 되라.
아, 그렇지. 자, 1번 게이트는 블랙텐 직전에 다습한 주로 해서 데뷔전 뭐 초반에 순발력은 그렇게 빠른 모습은 아니었지만 직선 끝걸음이 상당히 좋았죠.
네. 네. 예, 더 나올 걸음이 있었고요. 뭐 여유 있게 들어왔었습니다.
자, 승급전에 부담 중량 1kg 줄었고 1번 게이트에 2점이고 앞에 보내놓고 따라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2번 캐세라세라는 어떨까요?
아, 뭐 이번 경주에 강력한 우승 상대가 아니겠습니까? 1번과 2번 게이트 이점도 좋고요. 또 1.5kg 감량에 같이 승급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레이팅 점수상 전혀 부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아낄 이유도 뭐 그럴 이유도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과감한 1번, 2번 뭐 한 방 맞고 이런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8번 적도의 화신이 좀 섭섭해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맨날 노렸던 그런 마필인데 3착으로 그 아쉬움을 좀 남겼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경주 1번마 블랙텐과 2번마 캐세라세라가 워낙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적대의 화신 과연 얼마만큼의 승부를 가지고 도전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뭐 배당의 향배가 좀 갈릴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2번 캐세라세라. 자, 최상현 기수가 공교롭게 두 마리를 조교를 시켰거든요. 1번 블랙텐, 2번 캐세라세라. 자, 그러면서도 지는 2번에 가서 앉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두 마리를 조교시켰어.
예.
좋은 놈 타겠어? 나쁜 놈 타겠어?
아, 당연히 좋은 놈을 타죠.
그래서 2번 캐세라세라가 레이스 전개도 좀 앞선에 빠르게 나갈 수 있겠고 약간 뒤는 부족한 듯 하지만 그래도 조선경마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앞장 까는 놈이 좋다.
그렇습니다.
자, 2가 선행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장대입니다.
그래서 2번을 놓고 1번 블랙텐. 자, 저는 8번 적도의 화신. 뭐 화요일 날 째려볼 마필로 설명을 드렸는데 앞선이 만약에 승급전 두 마리가 만약에 고전을 한다면 올라올 놈은 바로 이번 경주 8번 적도의 화신이 되겠고 6번 피시베리도 직전 경주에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성재 기수 기승 교체를 했는데 이것도 뭐 큰 능력은 없죠.
네, 그렇습니다. 뭔가 좀 아쉬움이 있죠, 항상. 네.
자, 그렇다면 뭐 2번 1번 일단 기본 마권이고요.
네.
8번 적도의 화신 요 정도만 설명드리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마필들은 그렇고. 자, 저희 방송에서는 2번을 놓고 1번 8번 두 방 마권 추천을 드리면서 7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7경주 강백호의 현장 승부처 1600m. 지난주에는 제가 8경주 때 강한 남자를 쌍복에 대가리를 놓고 때리면서 배당을 노렸는데 7번 마필을 잡지를 못하면서 아쉽게도 70배짜리를 눈앞에서 놓치고 말았는데 이번 경주 역시도 철저히 배당을 노리고 들어갑니다. 안쪽에 2번 델마의 기적, 7번 보너스2. 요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으는데, 자, 이 보너스2라는 마필은 지금 거리적인 경험이 없다라는 겁니다. 1600m를 처음 뛰는데 과연 1600m를 얼만큼 소화할 수 있을지. 또 2번 델마의 기적, 최근에 가서 깨지고 있는 걸음인데 왜 깨지는 이유를 충분히 설명을 현장 승부에서 설명을 드리겠고, 어차피 2번 7번 저배당 마권보다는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이 딱 하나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실전에서 약간의 기복을 보이면서 악벽기가 있는 마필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제대로 훈련으로 순치를 하고 나오는 만큼 어차피 거리적 경험 없는 마필보다는 거리적 경험 있는 녀석을 놓고 멋진 중배당까지 때리면서 분명 7경주는 자칫 배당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전반부에서 꾸준히 저배당 흐름으로 가다가 이 7경주에서 약간 중배당 이상이 나올 수 있는 만큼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죠? 강백호의 현장 송포 060 300에 6100번. 제가 꼭 이렇게 제 입으로 얘기를 하니까 또 좀 남사스럽네요.
자막이 안 나가나요, 여기?
자막에 그래도 자, 현장에서 꼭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깝깝했는데 현장에서 현장 승부처 함께해 주시길 바라서 8경주 넘어갑니다.
<laughs>
자, 8경주 1600m. 이번 경주는 인기권 마필들이 지금 거리적인 경험이 없습니다. 아마도 현장에서는 10번 하이퍼루프, 9번 가속 챔피언, 또 여기에 오크스베 다음 달에 대상 경주까지 출전을 하고 있는, 출전 예정을 하고 있는 마필들이 출전하고 있는데, 자, 저는 이번 경주는 저배당 맞고는 좀 불안하다. 그래서 현장 승부처로 공략을 합니다. 아마도 현장에서 9번 가속 챔피언, 10번 하이퍼루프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으겠는데요. 이 두 마리의 저배당 막권보다는 넉넉한 중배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저배당보다 넉넉한 중배당으로 때리는 만큼 7경주에서 먹은 자금 여기다 한번 업어서 때린다라면 충분히 돈이 될 수 있습니다. 8경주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면서 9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9경주 1800m가 되겠고요. 혼합 3등급 단촐한 9마리 경주 편성이 안쪽에 1번 블랙 사파이어, 외곽에 9번 에이스 신화, 순발력이 좋은 3번 블루 시에라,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나눠 가지는 경주입니다. 자, 신 기자께서 어떤 놈 놓고 드립니까?
네. 전 9번마 에이스 신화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주 뭐 제가 에이스 글로리하고요. 에이스 신화를 상당히 좋아하는 마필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항상 자기 걸음을 내주고 뭐 어느 정도의 그 기대치에 항상 부응하고 있는 마필들입니다. 이런 이유는 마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 기자가 어느 마필을 좋아한다 그러면 그 마필이 실망을 준다면 결코 좋아하지 않죠. 그렇지만 이번 경주 물론 훈련 부분은 아주 가볍게 컨디션으로 풀었습니다만은 기본적인 능력과 분명히 사이즈가 상당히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9번마 에이스 신화 절대 놓쳐서 안 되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1번 블랙 사파이어가 대가리로 팔리는데 원래 이번 경주에 우아라는 마필이 출전을 하려고 예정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우아가 취소가 되면서 단촐하게 9마리 편성. 자, 1번 블랙 사파이어 같은 건 트리플 나인 북벌 신화의 전형적인 마필. 최근에 많은 인기몰이 속에 우승을 하지를 못하고 계속 지금 그 1800, 1600에서 2착, 3착을 내고 있는데 1번 게이트 아낄 이유 없죠?
네. 예, 아낄 이유가 없습니다.
조인권 기수의 51.5km?
네. 그렇습니다.
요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로열 루비라는 마필이 이제 코차이로 패배를 했던 그런 마필인데 로열 루비가 그 대상 경주에서 2착을 했던 그런 마필인데 인디언 킹과 더불어서 뭐 강력한 그 발걸음을 보였던 마필인데 또 흐무시라는 마필이 있어요. 코차이로 패배를 했는데 그 마필도 최근에 상승세 흐름을 타고 있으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주라면 1번마 블랙사파이어 51kg의 조인건 기수 뭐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될 강력한 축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변을 노려볼 마필이 하나 있죠?
네.
안쪽에 2번 거침없이 요건 어떨까요?
뭐 꾸준한 발걸음 보여주고 있는데 경주 결과로 연결하지 못하는 마필입니다. 그렇지만 능력적인 부분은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된다 생각합니다.
아, 직선주로 끝걸음이 좋습니다. 이 녀석도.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직전에 41주의 공백을 갖고 나왔고 이번엔 출전주기 정상 속에서 발주만 매끄럽게 이루어진다라면 선두권 마필들이 그렇게 센 놈이 없기 때문에 아마도 최선 승부를 한다라면 2번 거침없이 배당을 내줄 수 있겠고, 뭐 7번 게이트는 새로운 법칙 역시도 은경이를 태운 것을 본다면 그냥 놀러 나온 거는 아니다. 다만 부담 중량이 좀 늘어난 게 마음에 걸리지만 체격 조건도 좀 크고요. 자, 강백호는 이번 경주 3번 블루시에라를 한번 강력히 노릴 예정입니다. 56.5kg 부담 중량이 좀 높고요. 직전 경주에는 너무나 선행 경합을 하면서 안드레아 기수가 힘 한 배에 실패를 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번 경주는 안쪽 게이트의 3번 블루시에라. 자, 편안하게 선행권 작전까지 나가준다라면 저는 이번 경주 3번 블루시에라가 1번 8번, 1번 9번 한집말이거든요.
네.
1번 9번이 뭐 양동작전을 나서겠지만은 그래도 3번 블루시에라가 일단 문짝이 열리자마자 제일 먼저 앞선에 나설 수 있는 걸음이기 때문에 3번을 보내놓고 잡아도 직선에서 잡을 수 있지 않겠느냐. 만약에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못 잡는다라면 3번이 그냥 도를 수도 있다. 자, 저는 3번을 놓고 때릴 예정입니다. 3번 놓고 1번, 9번, 2번. 자, 신 기자께서는 1번, 9번 놓고
9번 놓고 예, 1번, 3번, 7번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137. 네. 알겠습니다. 뭐 39 들어와도 되잖아요.
좋죠. 3구 들어오면. 네.
1번 부러져도 상관없잖아.
그렇죠. 뭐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알겠습니다. 신 기자는 9번 놓고 1번, 3번, 7번, 강백호는 3번 놓고 1번, 9번, 2번 세 마리 추천드리면서 10경주로 넘어갑니다. 10경주 챔피언십 경주 2000m 2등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승급전에 나서는 1번 뿌듯. 자, 점핑을 하고 나오는 3번 벌마소년. 나머지 마필들은 2등급에서 잔뼈가 굵어있는 마필들 간의 한판 승부.
그렇습니다.
자, 승급전에 나서는 1번 뿌듯.
네.
현장에서 많은 인기몰이 속에 직전 대비 부담 중량 3kg 줄었고 레이스 전개 또 유리하고 뺄 이유는 없죠.
그렇습니다.
다만 2000m를 뛰어보지 않았다라는 것이 조금은 의심스럽죠.
그렇습니다.
자, 훈련 상태 좋고 요번에 뭐 1번 게이트고 어차피 지금 5번, 7번 이런 마필들이 뒤에서 와야 되기 때문에 자, 2000m라도 앞선에 나간다라면 최근에 뛴 걸음 자, 걸음을 놓고 본다라면 충분히 소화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뭐 게이트 이점과 최근에 그 뿌듯의 그 상승세 흐름은요, 정말 무서운 그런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나올 걸음이 있고 9전을 뛰면서 우승 2번에 2착만 5번입니다. 상당히 복승률도 높기 때문에 이 마필의 능력은 뭐 이미 검증이 됐다 할 정도로 이번 경주에 절대 놓쳐서 안 되는 마필이다 말씀드립니다.
아니, 1번 뿌듯이 말입니다.
네.
승급전에 부담 중량을 많이 빼주지 않았다라면 좀 불안도 하고 또 거리적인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번엔 부담 중량이 무려 53kg를 짊어지고 뭐 뛴다라면은
이야. 자, 뿌듯하겠습니다. 3kg 빠졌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뒷걸음이 조금 부족할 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1번 게이트에 아낄 이유는 없겠고, 7번 미라클이지 레이팅 79점, 1점씩만 먹으면 5번 퓨어리스파크랑 7번 미라클이지 1등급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요거 아낄 이유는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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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낄 이유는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79점에 레이팅 꽉 차 있습니다. 그런데 1번마 뿌듯이 워낙 상승세 흐름이 좋기 때문에 또 3kg 감량의 이점으로 치고 나온다면 의외로 소극적으로 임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을 좀 조심스럽게 한번 점쳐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네.
그럼 뭐 다른 대안마필이 없는데 5번 퓨어리스파크 정도인데 직전에는 좀 그 외곽으로 밀렸죠.
네, 퓨어리스파크죠. 바로 그. 네.
옛날 이 녀석은 항상 1번 게이트 내측 게이트에서 잘 뛰었던 마필인데 직전에는 좀 외곽으로 밀리면서 좀 한 발이 부족했는데 그래도 걸음 자체는 나쁘진 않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부담 중량 57kg 같이 맞다이를 달았는데 자, 뒷심 여력만큼은 뭐 거의 고부고부다, 고놈이 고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저도 뭐 퓨리어스 파크가 1번 뿌듯과 7번 미라클이즈의 빈틈을 강력하게 파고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 복병 세력으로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마필이라고 생각합니다.
4번 시선포착은 어떨까 이거?
직전에 낙마했었죠. 주행하면서 낙마를 했었고 또 챔피언십에서 나와서 이제 강한 상대 만나서 아쉬움을 좀 남겼는데 뭐 현장에서 이제 배당이 좀 나온다면은 뭐 3복승 정도, 3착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그런 전력이라 확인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것도 뭐 고만고만한데, 자, 일단은 1번 뿌듯을 놓고 저희 방송에서는 뭐 신기자는 뭐 1번 놓고
1번 놓고 하겠습니다. 저는. 네, 1번 놓고 7번 한방 막건에 가져가고요. 네, 5번 그리고 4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인기만 세 마리 다 때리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끝난다 생각합니다.
저는 1번 놓고 5, 7 맞건 7번 5번 맞건 딱 두 방 맞건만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세 마리를 못 때립니다. 왜냐? 1번이 부러졌을 경우에는 분산 배팅이 가능한데 1번이 들어온다는 가정하에서는 두 마리를 때려도 될까 말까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신기자는 1번을 놓고 7번 5번 4번, 강백호는 1번 놓고 7번 5번 자, 두 방 맞건 자, 추천드리면서 자, 저희가 준비한 5월 12일 부산 교차 금요경마 내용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5월 12일 경마는 출전 두수가 좀 적습니다. 또 조성권 기수, 뭐 사토시 기수, 뭐 여러 명의 기수가 서울에 올라와서 수요일부터 주로 훈련을 코리안 더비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자, 큰 배당 노리시기는 조금 어렵겠습니다. 안정적인 배당에서 막권 수를 최대한 압축을 해야 이길 수 있는 부산 금요경마가 되겠고요. 자, 신기자가 준비한 4경주, 5경주, 강백호의 7경주, 8경주 꼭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로 금요경마 멋진 대승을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현장에서 이길 수 있는 마반을 가지고 다시 한번 경마 팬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경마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